자, 여러분 원 해봅니다. 원. 원숭이 궁디는 빨개. 두 하란 말이다. 따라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원, 두, 막 이렇게 해란 말이야. 아이씨, 진짜. 하나씩 시작. 원. 원숭이 궁디는 빨개. 두. 두 개 다 빨개. 막 빨개. 이래가지고 이 삼행시를 배워왔는 기라. 제가 원두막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봅니다. 자, 원.
원숭이 궁디는 빨개.
두.
두 개 다 빨개.
막. 여러분 혹시라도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. 방금 이런 거 제가 원, 두 막 해준다고 해서 막 원숭이 궁디는 빨개 이런 거 막 빨개까지 하고 난데 굉장히 기분 좋아하시는데 그 정도 못하는 사람 없습니다. 알겠죠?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원두막 이렇게 이제 그걸 다 외워가지고 가가지고 우리 손지한테 가가지고 이걸 가르쳐 줘야 되겠다 싶어서 막 집으로 갔는 기라. 근데 집에 가면서 조금 이게 달라지었어요. 원숭이 궁디는 빨개, 두 개 다 빨개, 막 빨개 이러면서 막 이제 집에 가다가 이게 또 가가지고 야야 영철아, 할머니가 노인대학에서 삼행시 하나 배웠는데 원두막 이거 한번 해봐라 이래 되는 기라. 그러면서 원두막이라 해야 되는데.